안녕하세요, 천봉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예, 개띠 운세 한번 봅시다. 아, 올해는 생각지 않은 곳에서 선물 또는 재물이 들어오는 징조예요. 그리고 기다리던 곳에서 아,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 어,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이렇게 보면, 아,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있죠. 어, 친척, 친구, 형제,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될 또한 운세입니다. 예. 그래서 또한 올해는 내가 여태까지 해온 모든 일들 때문에 사람들이, 그죠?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 그래갖고 좋은 소문으로 그냥 가득해. 올해 한 해가. 어. 그래서 올해는 뭐를 얻는다? 그냥 딱 말씀드려. 명성을 좀 얻게 된다. 응? 그래서 명성을 얻으니까 어떻게, 내가 갖고 있는 것도 있는데, 좀 갖고 있는 것도 있는데 명성까지 오르니까 이름이 좀 널리 널리 알려지니까, 응? 기쁨 또한 배로 되는 한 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응? 그래서 이제 욕심을 부리면 안 돼. 올해는 명성도 얻고 뭐 모든 게 다 배가 되는데, 여기서 욕심이 생겨서 모든 일들을 막 이렇게 내가 잘 된다고, 야 뭐라 그럴까, 어깨 힘주고, 응? 좀 이렇게 자만하게 다니잖아. 그러면 뭐가 돼요? 사람들 입에서 맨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생이 또 될 수 있습니다. 일 년이. 그러니까 올해는 아, 이렇게 어깨에 힘 주지 마시고요. 명성 얻는다고 해서, 예? 그 정도로 명성을 얻는다는 소리예요. 좋아진다는 소리지 운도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이렇게, 어? 어깨에 힘 주지 마시고 자만하지 마시고요. 겸손한 마음으로 좀 행동을 하면서 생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내가 겸손한 마음과 이런 행동이 없으면, 자만하면 어떻게 돼요? 나한테 왔던 모든 길함이 아유 하루아침에 흉함이 돼버려. 응? 흉함이 돼갖고 어떻게 내가 힘들어져. 그러면 되겠어요? 별로잖아. 그죠? 그러니까 겸손한 마음과 행동으로 내가 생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나의 길함은 계속 길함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는 좋은 기운이 들어왔어. 어? 그래서 기운이 들어오셨으니까 뭘 하셔야 돼, 이제 올해. 딱 기운이 들어왔는데 계획했던 일 있잖아요. 응? 올해 연초에 벌써 이제 하잖아. 계획했던 거 한번 가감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도전해도 될 것 같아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응? 그죠? 응? 그러니까 밖에서 일이 잘 풀려.
밖에서 일이 되게 잘 풀려요. 어, 그러니까 집안에서는 어떻게? 더 화목하게 되겠죠. 그리고 집안이 더 가득해. 화목이 가득해지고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기운이 들어왔는데 내가 계획했던 일들, 어? 그걸 더 가감히 도전하면 될 것 같다. 또한 일이 잘 풀리니까 집안에서도 화목하다. 그거만 꼭 잊지 마세요. 음? 그 대신 화목한 대신 어떻게? 가족들을 조금 더 올해는 소홀하게 대하지 말자. 가족들 관심을 두자. 분명히 가족, 내가 행복하다고 해도 가족들에서 무슨 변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나 때문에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혼자. 응? 그러니까 가족들을 이렇게 다 챙기세요. 잘 챙기세요. 어? 내가 잘 돼도 가족들도 잘 돼야지 내가 근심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잘 챙기세요. 올해는. 그래서 요런, 그 대신 또 이게 있어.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 어떤 불화? 어, 잘 된다는데 무슨 불화야? 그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잘 되니까 뭘 결정할 거 아니에요. 일을, 사업이 잘 되거나 뭘 할 때 결정하는데 자꾸 아, 이 계통에서 일하던 사람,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 계통에 그 사람들 맡들지 마세요. 올해는. 가까운 지인들하고 결정, 중요한 결정들 이런 거를 의논하지 마세요. 지인들하고는. 어? 조언도 듣지 마시고 웬만하면. 왜? 올해는 가족들에게 좀 조언을 얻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가족들의 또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올해는 다른 사람들한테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어, 그 사람들한테 듣는 게 아니고 조언을 얻는 게 아니고 올해는 가족들과 의논해서 조언을 얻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아시겠죠? 올해는 가족밖에 없어요. 무조건 가족밖에 없다. 올해는 그렇게 보시고 올해 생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전체적으로 <laughs> 운이 되게 좋아요. 매우 좋아요. 어? 그리고 올해는 막 기쁨이 가득할 거야. 가득한데 어떻게? 가득할수록 결단력 있고 행동, 좋은 행동, 그죠? 그거로 우리 가족이 최고다. 그리고 가족의 조언을 받으면서 모든 일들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최고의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팔년 우리 개띠님들 최고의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